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 주님 앞에 좀 저희가 나와서 음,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저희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아, 나누고자 한다는 이 찬양과 같이 참 저희의 삶의 사랑들을 아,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인연들과 함께 나누기를 또 소망하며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서 진리를 알아가고 그리고 진리이신 당신을 향해서 성장해가고 하는 이 모든 과정들과 시간들이 저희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과 무관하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향한 좀 저희의 열망이 커지면 커질수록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또 자비와 긍휼과 용서의 마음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소개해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얼마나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오늘 아침에도 주님의 그러한 좀 새롭게 제시해 주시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게 해주시고, 그리고 정말로 온전히 주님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에서부터 출발한 이웃사랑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저희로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러한 기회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저희가 크게 또 기뻐하며 성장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칠 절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네, 아멘. 네, 어, 산상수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팔복 이후에 어제 어, 소금과 빛은 좀 어, 시간 관계상 다 나누지 못했지만 어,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시고 세상의 빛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세상이 썩지 않게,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맛이 필요하니까 맛을 내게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하셨고, 그리고 사람들이 잘 보이는 곳에 어, 등불을 비추는 것처럼 이렇게 빛을 비추어서 어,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 여기서 말하는 빛은 이제 그 성경에서 빛이 다양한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람들을 향해서 비치는 빛은 대부분 착한 행실이죠. 그래서 그렇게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어, 결국 하고 싶으신 말씀이 뭐냐면은 사람들이 네가 누군지 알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어, 저 사람 왜 저러지? 어떻게 저런 빛이 나오지? 어떻게 저렇게 행동하지? 어떻게 저렇게 말하지? 라는 것들을 묻게 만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왜 여기는 맛이 나지? 그죠? 원래 안 이랬는데 뭐가 다르네? 어, 라고 말하게 어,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소금과 빛으로서의 삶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고요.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까지 거기까 그 팔복과 그리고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말씀까지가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산상수훈 전체는 칠 장까지로 굉장히 길죠. 그래서 중간에 내용도 아주 많은데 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어, 그 다음 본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십칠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하시는 말씀과 행동이 어떤 그 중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이죠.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러 왔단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결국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특히 이제 뭐 앞에는 아직까지 얘기 많이 안 하셨으니까 잘 모른다 할지라도 지금부터 저희가 들을 얘기들은 마치 율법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이가 있으니까, 좀 다르니까 뭐, 뭐 좀 우리가 배웠던 거랑 다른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에 가장 먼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얘들아, 내가 율법을 없애려고 온 게 아니야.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부터 하고 있는 말은 율법과 배치되는, 율법을 공격하는 또는 율법, 율법을 무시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야. 율법은 그대로 두고 오히려 나는 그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왔어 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완전하게 하려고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완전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요리를 했어요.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해요. 간이 안 맞아요. 그러면 뭘 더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완전해지잖아요. 뭘 더 넣어야 완전해지잖아요. 그러면 그런 뜻인가요? 율법에다가 뭘 덧붙여야, 뭘 덧붙여야 완전해진다는 뜻일까요? 어떻게 하면 율법이 완전해지죠? 이미 완전한 거 아니었나요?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요. 그게 좀 약간 아리송한 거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십팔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 있는 율법은 문제 없다 이 얘기죠. 쉽게 말해서, 아주 쉽게 말해서 있는 율법은 안 없어질 거야. 그럼, 그럼 무슨 말입니까? 문제 없다는 거죠. 문제 없어. 원래 있는 율법은 없어질 것들이 아니야. 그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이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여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 근데 핵심이 하나 있어. 뭐냐면 계명 중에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거기에서 빼버리면, 그리고 그래도 된다고 가르치고 은근슬쩍 빼고 가르치고 하는 사람은 천국에 가더라도 거기에서 아주 작다고 일컬음을 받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근데 반대로 누구든지 이를 행하면서 가르치는 사람은, 그죠? 행하면서 가르치는 사람은 천국에서 아주 크다고 일컬음을 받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결국은 율법이 완성이 되려면 어디에서 완성이 되는 겁니까? 율법은 글자로 써 있는 겁니다. 그렇죠? 율법은 글자로 써 있는데 진짜 궁극적인 완성은 어디서 되는 거죠? 내 삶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어서 물론 우리에게 책으로 된 글을 주셨지만, 글로 된 책을 주셨지만, 글로 된 책을 주셨지만, 어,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이렇게 막 바꾸면서 우리 맘대로 취사 선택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구전으로 전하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자기 맘대로 말이 바뀌게 되고, 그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우리한테 딱 보고, 매번 돌아와서 똑같은 말씀 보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리고 그대로 좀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거 주고 읽고 끝내란 얘기가 아닌 거죠. 읽고 끝내란 얘기가 아닌 거죠. 결국은 율법의 완성은 삶으로 완성이 되어야 그게 율법의 완성인 겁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율법이 주어진 이유 자체가, 이유 자체가 우리의 삶이기 때문이죠. 근데 아직은 예수님께서 그 삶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막 풀어나가실 거예요. 근데 답을 먼저 알려드리면 다들 사실 그래도 아시니까, 결국은 그 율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삶의 모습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이 오늘 지금 이 얘기 왜 하시는 거냐면, 얘들아 이거 좀 뒤집어 보자 이거예요. 뒤집어 봐서 너네가 율법을 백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킨다고 생각을 해보자. 아니면 너희 바리새인들처럼, 왜냐면 요 바로 다음 구절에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너희 바리새인들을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열심히 말씀 공부하고 어, 조금이라도 어길까봐 육백 개가 넘는 조항을 추가로 더 만들어가지고 덧붙였어요. 이 친구들은. 그래서 거기다가 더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백날 지켜도 율법이 원래 의도하는 바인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안 지켜요. 하나님은 사랑 안 하는 거예요. 삶은 엄청 분주해요. 엄청 엄격해요. 사람들 앞에서 엄청 이렇게 칭송을 받아요. 근데 하나님 사랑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 안 지키거나 마찬가지인 거라는 거죠. 그리고 어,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게 율법을 지킨 거냐는 거죠. 예수님 말씀은. 예수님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율법 자체를 내가 지금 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얘기할 이야기는, 지금부터 내가 이제 설교할 내용은 바로 뒤부터 나오거든요. 지금부터 내가 너희에게 알려줄 내용은 율법에 기반하였으나 그 율법을 어떻게 해야 온전하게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해서 너희에게 알려주겠노라. 그죠? 율법을 내가 정확, 더, 오히려 더 정확하게 율법이 원래 의도하던 바가 무엇이었는지 너희에게 내가 알려주겠노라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은요, 여러분, 사실 율법의 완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구약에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구약에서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어, 구약 성경에서 이제 율법을 주시면 어, 이걸 지켜 말어. 그냥 여기에서 우리의 관심이 끝나는 거예요. 지켜 말어. 이러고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킬 수 있으면 다행이고 못 지키면 뭐 어쩔 수 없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 아, 그냥 단순히 구약의 율법만 가지고 지킬 거냐 안 지킬 거냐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주신 게 어, 율법만 가지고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가르치기 원하셨던 거죠. 갈라디아서가 말하듯이 이 율법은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초등교사로서 우리한테 율법이 주어지고 이 율법을 통해서 깨닫고 배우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결국은 뭘 하기 원하시는 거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으로 나아가야 율법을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읽고 듣고 어릴 때부터 달달달 외우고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 이제 내가 잘 들어, 내가 가르쳐 줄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방금 하셨던 얘기를 저희가 꼭 이해를 해야 지금부터 이제 볼 이십일 절부터의 내용이 아, 이게 왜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시는지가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를 이해 못 하셨더라도 이제 이십일 절부터 드릴 말씀은, 어, 보게 될 말씀은 이제 구체적인 예예요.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제 율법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보시면 아마 또 반대로 앞에 제가 드렸던 말씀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이십일 절로 어, 가보겠습니다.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어, 그쵸. 십 계명이 나오잖아요. 율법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육 계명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얘기 너희가 들었지? 이 율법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보자. 이 얘기예요. 예. 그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설명해 줄게 이러시는 거죠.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어, 굉장히 놀랄만한 해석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는 거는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는 것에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어, 그 말씀에 우리가 뭐랄까요? 어길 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살인하지 말라를 액면가로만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십 계명을 어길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제육 계명을 내가 어겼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laughs> 살인하지 말라. 살인해 그런 이게 물어보기도 좀 민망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 케이스는 거의 없으니까요. 그리고 굉장히 끔찍한 죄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아, 제육 계명은 아, 나랑은 뭐 별로 전혀 상관없는 거. 살인할 일은 없지. 이렇게 하고 그냥 쓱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 예수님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신 이유도 가장 우리가 어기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아무도 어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아니, 네가 한 번도 사람을 실제로 죽인 적은 없어도, 육신의 생명을 끊어본 적은 없어도, 사람들한테, 옆 사람한테 바보라고 하고 멍청이라고 하고 욕하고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분노하게 되고, 그죠? 분노하게 되고, 아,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죠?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더 확장해서 해석하시는 거예요. 단지 육신의 목숨만 끊어서 문제가 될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고 그의 존재를 배척하고 그를 깔아뭉개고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여 그를 밀쳐내고 그리고 위에서부터 찍어 누르고 하는 모든 일들은 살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살인과 똑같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죠? 살인하고 어떻게 똑같습니까? 생명을 빼앗는 건데 살인은 똑같다 이런 뜻이 아니라 결국 살인하지 말라는 그 명령이 하고자 하셨던 말씀은 살인하지 말라 수준이 아니라 살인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뜻이다. 그러니 그런 맥락에서 보았을 때 네가 형제를 향하여 그런 말을 하고 그런 눈으로 쳐다보고 그렇게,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사랑하는 것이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긴 것이나 마찬가지고 동일한 심판을 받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이 율법을 더 온전하게 설명하고 있는 중이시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십삼 절부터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고 하다가 형제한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나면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랑 화목하고 그 다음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만 잘하면 이게 다 해결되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형제랑 안 풀었어요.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요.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한테 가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모든 것들이 해결될 것처럼 간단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 사랑뿐만 아니라 이웃사랑에게도 당연히 이어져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빨리 화해하라는 거죠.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합의하라는 건데, 근데 합의랑은 좀 다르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내가 잘못한 거예요. 확실하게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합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좀 잘잘못 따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확실하게 잘못한 한 경우에 어, 이렇게 나를 충분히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리고 책 잡아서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거든 조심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너의 목숨을 위해서 몸을 사려라 이런 뜻이 아니라 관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회복을 시켜야 실제 네가 어, 평안하리라 라는 말씀을 사실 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만약에 그렇게 화해 안 하면, 너가 잘못을 인정 안, 안 하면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어, 심지어 옥에까지 가둘 것이다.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혹시 빚진 것이 있거든 확실하게 정확하게 갚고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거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조금 그림이 그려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이 뭐냐면 어, 소극적인 신앙을 적극적인 신앙으로 바꾸는 작업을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저희가 소극적이다라는 건 뭐냐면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맨날 다 하는 겁니다. 이거 죄인가요? 이게 소극적인 신앙이죠. 이렇게 하면 죄 짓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실까요? 이렇게 하면 잘못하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 제가 심판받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 지옥 가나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넘어가면 안 되는 제일 끝자락에 있는 선을 자꾸 확인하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선이 뭐냐면은 살인하지 말라는 선인 거예요. 그 살인하지 말라는 선이 제일 끝에 있잖아요. 그거 넘어가면 큰일 나죠. 그죠? 그러니까 절대 넘으면 안 되는 선인 거죠. 근데 우리는 항상 그 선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선만 넘지 않으면, 그래서 이 선 바깥으로 나가서 죽지만 않으면, 이 선 바깥으로 나가서 어, 너무 심각한 죄만 저지르지 않으면, 하나님이 죄라고 말씀하신 것만 저지르지 않으면 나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쪽, 이쪽 땅에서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 땅에서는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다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형제를 향해서 화가 나가지고 야이 <laughs> 하면서 욕을 했어요. 여기 히브리어로 라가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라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는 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아, 지가 라가라는 말을 들을 짓을 했잖아. <laughs> 그죠? 그리고 내가 죽인 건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무슨 말이냐면 선 안 넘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괜찮아. 하나님은 나를 심판하지 않으실 거야. 일이 있었는데 용서를 안 했어요. 아, 뭐 어떻게 불편하게 용서를 해. 죽이진 않았잖아. <laughs> 죽이진 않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모습으로 계속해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 그거는 제일 소극적인, 제일 뒤편에 있는 선인 거고, 그 선은 기본적으로 넘으면 안 되는 거고, 당연히 넘으면 안 되는 선이고, 그거를 안 넘었다고 뿌듯해할 필요 없고, 앞으로 나아가야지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맨 마지노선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냥 살인만 안 하면 괜찮다가 아니라 살인하지 말고 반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거라. 다른 사람의 생명의 유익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거라. 라는 말씀을 적극적으로 하고 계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쪽 방향으로 가야, 그쪽 방향으로 가야 내가 이 계명을 참으로 온전히 지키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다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산상수훈 볼 때마다 계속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사실 똑같은 내용이 어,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우리가 패러다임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지켰냐 안 지켰냐의 신앙이 아닙니다. 지켰냐 안 지켰냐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은 마음의 동기를 보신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 맞는 표현입니다. 맞는 표현인데, 맞는 표현인데 그것보다 조금 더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좀 더 생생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그 길 위에 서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길 위에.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살인은 안 했어도, 살인은 안 했어도 살인하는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살인이 어느 날 갑자기 아무 감정이 없는데 일어나나요? 미워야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미우면 사람이 가만히 있습니까? 욕도 하죠. 욕한다고 가만히 있습니까? 머릿속으로 굴리죠. 생각하죠. 계획을 짭니다. 저놈아를 어떻게 해야 없애버릴까? <laughs> 그죠? 저놈아가 어떻게 해야 내 인생에서 사라질까? 고민을 하죠. 근데 그러다가 진짜로 못 견디면 계획 짜가지고 칼 들고 나가는 거죠. 총 들고 나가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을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건 방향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 계속 그 길로 가다 보면 살인한다. 근데 살인 아직 안 했다고 해서 만족해하지 말아라. 방향이 중요한 거다. 그 길로 계속 가면 너 분명히 살인한다. 그죠? 그럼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반대 방향은 무슨 방향입니까? 살인 안 하는 방향인데 단지 살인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방향이죠. 살리는 방향이죠. 그래서 좀 앞으로 좀 가자. 우리 같이 앞으로 가자. 그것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길 아니겠느냐. 율법을 너희에게 허락한 것은 단지 마지노선을 허락했을 뿐이다. 그러니 내가 그 뒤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마지노선을 내가 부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를 의도하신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답게, 팔복의 사람답게 좀 잘 살아보자. 그러니 수준 낮게 스스로의 삶을 여기지 말고 우리 좀 고상하게 사랑하면서 살아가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좀 <clears throat> 첫 부분에 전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너럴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요. 어, 그래도 제너럴한 이야기 다음에 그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따라서 어, 이웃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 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뭐 우리 중 누가 자유롭겠습니까? 이 말씀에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른 사람을 향한 감정과 마음은 어, 정말 우리가 부정적일 때가 많기 때문에 어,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죠. 어, 그래서 어, 결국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팔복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삶을 살았어야 했는데 살인 안 했다고 그냥 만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면서 애통해 하는 겁니다. 그 애통한 자에게 위로가 있을 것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올바르게 살게 어, 해달라고, 그리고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어, 하였을 때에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또한 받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향하여 미워하는 마음이나 또 욕하는 마음이나 심지어, 그죠? 네. 그리고 그것들을, 그것들을 그리고 처리하지 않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 길로 내 영혼이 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었던 어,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자백도 하시고 회개도 하시고 그리고 다시금 돌이키는.